안녕하세요. 써니요가 스튜디오의 이선영입니다. 오늘도 엘르스포츠와 함께 통증 솔루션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루 단 삼 분만 투자하셔서 편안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손등을 마주하고 왼손을 위로 올려 깍지 끼세요. 몸쪽으로 당겨 가볍게 꼬아주시고요. 가능한 만큼만 팔꿈치를 펴주시면 됩니다. 이제 천천히 풀고 반대쪽도 해보실게요. 이번에는 오른손을 위로 올려서 깍지 끼세요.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 앞으로 펼쳐줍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요. 천천히 풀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깍지 낀 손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뒤집어 주세요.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상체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왼손바닥을 지그시 눌러볼게요. 목과 손목에 자극이 느껴지실 거고요. 반대쪽으로도 움직입니다. 왼쪽으로 가면서 오른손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손바닥을 풀어내겠습니다. 이제 양손을 바닥에 두실 건데요. 먼저 왼손 끝을 몸쪽을, 몸쪽을 향하게 해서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고요. 팔꿈치를 가볍게 가슴을 들고 펴서 잠시 유지해 봅니다. 천천히 풀어서 손목의 움직임을 가져가시고 반대손도 반복하실 거예요. 오른손 끝을 몸쪽으로, 팔꿈치를 가볍게 펴주시고 손등을 바닥 쪽으로. 이때 너무 강하게 누르지 마시고요. 시원함이 느껴지실 정도로만 자세를 유지하세요. 천천히 풀고 주먹을 쥐었다 피면서 손목의 움직임을 회복합니다. 어떠셨나요? 동작을 마치고 나면 부드러운 손목 움직임이 느껴지실 텐데요. 잠시 틈을 내서 오늘 배워보신 스트레칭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가슴의 답답함을 케어해 드릴 수 있는 통증 솔루션을 제안하겠습니다.